안녕하세요. 집순이 5일차 한윤경입니다. 하루 이틀은 너무 행복하고 신나고 너무 꿈만 같았는데 제가 시간이 지나니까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심심하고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제가 뭘 해야 되나 찾아봤는데 여러분 엄청난 걸 찾아냈어요. 처음엔 아이들나라. 이거 궁금하시죠? <laughs> 그 다음엔 유튜브, 넷플릭스, 브라보라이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프리투. 유플러스 TV와 함께하는 하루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설명은 제쳐두고 제가 먼저 준비 먼저 할게요. 짠! <laughs> 제가 이렇게 변신을 하게 된 이유는 아이들 컨텐츠이기 때문에 아이들로 변신을 해서 같은 입장으로 한번 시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너무 부담스럽나요? 그럼 부담 갖지 마시고 같이 한번 시청해볼까요? 아이들 나라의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나오네요. 이렇게 많은 컨텐츠들이 있는데요. 저는 먼저 그러면 책 읽어주는 TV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춤 도서 추천. 아이의 성향을 분석하고 맞춤 도서를 추천받아보세요. 분석하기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아이 성향을 분석해주는 프로그램인가 봐요. 지금 아이의 기분은 어떤가요? 저는 지금 기분 좋습니다. 아이의 행동에 가장 가까운 그림을 고르세요. 전 친구들과 같이 놀아요. 규칙을 잘 지켜요. 저는 평균보다 훨씬 더 높아요. 87점이에요. <laughs> 이렇게 제 성향에 맞는 도서를 추천해 주시네요. 책 종류가 진짜 많죠. 이번에는 그러면 유튜브 채널, 키즈 전용 채널이 따로 있네요. 이렇게 화면이 녹색으로 변했는데 놀라지 마세요. 시력 보호용이라고 하네요. 아이들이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보고 있어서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부모님들은 이렇게 동그란 녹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가 또 나와서 이변판만 보게 예약을 잡아두네요.
짠! 저는 이제 제 나이로 돌아와서 다른 콘텐츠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랑 넷플릭스를 많이 보는데요. 유튜브로 족발 먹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음성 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족발 먹방. 이렇게 바로 뜨네요. 아, 통족발. 아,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어서 더 막 식욕이 당기는 것 같아요. 원래는 핸드폰으로 보니까 너무 작잖아요. 화질까지 너무 좋아요. 네, 이제는 넷플릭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제일 핫한 컨텐츠죠. 넷플릭스. U+ IPTV에서 넷플릭스가 감상 가능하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큰 화면에서 볼 수 있다니. 진짜 다양해요. 뭘 볼지 너무 고민되는데 이거 보다가 하루 종일 다 갈 것 같아요. 이번에는 브라보 라이프라는 앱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화면 보세요. 진짜 시원시원하죠. 거기다 글씨체도 다른 콘텐츠에 비해 큰 편인 것 같아요. 나이 많은 분들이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화면도 녹색이라 눈을 편안하게 해주고요. 우리 집 주치의 콘텐츠는 LG U+ IPTV만의 자체 제작 콘텐츠인데요. 전문의가 직접 나와서 병에 대한 소개와 정보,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까지 소개해주니까 병원에 갈 필요 없이 집에서 주치의에게 건강 상담 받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뭐 약물 치료나 수술 치료를 적절하게 받아야 되고 그런 시기를 또 놓친다 하면
LG U+의 IPTV만의 자체 제작 콘텐츠는 또 있어요. 보시는 바로 이건데요. 필라테스를 집에서 배울 수 있으니까 얼마나 유용해요. 저도 따라해볼래요. 이럴 땐 무선 와이파이로 침대에서 저는 TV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평한 곳만 있으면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세워서 TV를 쉽게 볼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잠 안 올 때나 화장실 갈 때 간단하게 들고 가서 TV를 보곤 합니다. LG U+ IPTV만 있으면 심심할 틈이 없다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세요.